와, 근데 이거 대나무 길이. 우와!
왜? 뭐?
왜?
뭐야?
야, 지금 몇 시야?
지금 6시.
뭐야?
나 못 봤어. 뭐, 여기 왼쪽?
아, 저기서 이렇게 서서 어떤 여자애가 쳐다봤어.
우리 진입하던 거기네?
우와, 나 소름 돋아. 아니, 뭔가 지금 서 있는 기둥인 줄 알고, 여기 하얀색이잖아.
응.
하얀 기둥인 줄 알고 저쪽 봤는데, 우와, 나 깜짝 놀랐어. 오. 우와, 오. 오.
빨리, 빨리 와.
형, 우리 다른 길 한번 찾아보자.
아이, 잠깐만, 빨리, 빨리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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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봐요. 진짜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우와, 야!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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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만. 어? 형.
왜?
형이 봤다는 애가 저기야?
어, 저쪽이야. 잠깐만. 형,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왜?
손. 치워봐요. 유리 좀 빼줄게. 형 잠깐 안 껴갖고. 유리 있나 볼게.
자, 여기 뭐 있어요?
일단.
아니, 형한테 물어본 거야.
여기 있지?
일단 좀 둘러보자.
둘러봐.
둘러보고.
가자.
여우야, 일단 네가 한번 봐봐. 와. 오, 야, 뭐야.
어!
우와.
아니, 형, 저기 서 있다니까.
아니, 서 있는 거 말고.
뭐, 어디?
뭐야? 방금 바닥에서 손이 쑥 올라왔어.
여기? 아, 난 저기 보느라 보지도 못했네.
우와, 그래. 아, 요 앞에 가는데, 우와, 뭐야, 여기? 와, 씨.
와, 밤인데 여기 햇빛도 안 들어온다. 다락방?
진짜 모르겠다. 여기 뭔데, 여기 있는 애들?
오! 와, 형, 여기 딱 서, 민돌이 형 일로 와봐봐요. 여기 딱 서니까 소름 엄청 돋아.
여기?
네, 딱 그 문 앞에. 와, 진짜 이거다. 옛날,
완전 진짜.
이것도 봐봐. 그 옛날 그 할머니 집에서 볼 수 있는.
우와, 형.
어.
우와! 우와, 야, 여기, 야, 컨처링이다, 씨. 우와.
뭐.
야, 니 봐봐, 오른쪽 봐봐, 여우야.
씨.
<laughs> 불렀어.
아니, 뭐 이런 데를.
야, 문 좀 닫아봐요, 일단 무서워.
문을 왜 벌써 열었어요?
아니요, 빨리 문 좀 닫아줘요. 그걸 왜 열었어?
와.
와, 머리 또 아파. 아까 이 문에 서 있... 와. 어? 콩콩.
지금 소리 두 번.
위에서 난 건데 이거?
아니, 2층.
근데 약간 이거 묵직한 발소리가 아니라 콩콩 작게.
잠깐만. 방금 뭔 소리?
내 발소리야, 내 발소리.
아, 그죠?
근데 좀 전에 위에서 되게 가볍게 소리 났거든. 많은 건 아닌데
그 진짜 살짝 퉁퉁하는 그 소리 있잖아.
아기 발처럼.
예, 예. 오, 씨! 오, 잠깐만. 형, 잠깐만. 아파.
왜?
형이 여기서 봤다는 여자애 키 작아?
왜?
머리는 단발?
왜?
아, 여기 계단 위에 서 있었다, 민돌이 형 뒤에.
와! 형!
아니, 민돌이 형 여기 서 있었단 말이야. 저 계단 있지, 네 번째? 네 번째 저기쯤에 서 있었다고.
왜? 물어봐.
아니, 그건 형이 해야지.
아, 맞다.
어. 자, EMF.
여기 근데 사방이 막혔는데.
응. 형, Max.
또 콩콩.
어. 형, 고티 한번 켜보자. 아, 근데 머리 진짜 너무 아픈데, 나?
내가 또.
아, 네, 아무나.
아, 형, 저거 왜 걸어둬가지고.
아니, 나를 왜 잡고 있는 거야, 자꾸.
무섭잖아.
뭐야.
왜? 야.
여기서 제일 센 건 형이에요. 내가 나이, 어!
어이씨, 뭐냐?
무당.
무당?
무당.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저, 여우야. 아, 안녕.
봐봐, 형한테 아래.
아래.
어딜 봐, 임마. <laughs> 미안. 나 무당인 거 알았구나. 안녕. 그래, 나 싫어하나 봐.
아니야, 형 오니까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야.
아니야. 여기, 형. 일단 여기에 대한 건 이따 물어볼게요. 한 가지만 좀 얘기한, 아니야, 이따. 여우야, 들어와봐.
아니, 뭐야, 왜 앞에 섰다가 왜 내가 들어가.
아니야, 이따. 여우야, 들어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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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우야, 들어와봐. 여우야, 들어와봐.
잠깐, 이게 뭔 방이야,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봐. 와, 근데 낮인데 장난 아니다.
오, 이거 뭐지? 복주머니 같은 거?
복주머니도 있어?
응.
봐봐.
여기.
내가 어떻게 죽었어?
아이, 내용이. 아이, 진짜! 아, 잠깐, 문 열어줘, 진짜! 빨리 문 열어! <laughs> 잠깐, 존나 무서워.
우와!
오!
야, 자기 어떻게 죽었냐?
뭐야?
빨리 가서 나 안에 넣어줄게. 빨리 가서 물어.
뭘 안 해놓으죠 지금.
왜?
아, 빨리 가봐 형. 형 그거 알아요?
뭐?
문 닫으니까 나와. 병원?
병원 가래 너.
어? 2층에서 자꾸 소리 나네.
어, 2층 계속 있네.
어.
근데 일단 보자. 야, 근데 너가 들어가서 안 닫을게. 이번엔 진짜 안 돼.
아, 형이 들고 가.
아, 어.
아, 나 여기서 볼게.
아, 왜 그래?
아, 안 닫아, 안 닫아. 진짜 안 닫아. 그런 유치한 거 두 번 안 하는 거 알죠? 아, 진짜 안 해. 그런 거.
뻔한 거 하지 마, 진짜로.
당연하지, 당연하지.
낮인데도 불구하고 하지 마. 너, 얘 누구니?
터질라 그래.
야, 근데 누군데 맥스를 찍어버리냐?
아예 안 내려가.
그래, 그래. 우와, 야, 근데 여기 한기 돋는다. 뻔한 거 하지 마.
아, 진짜 안 해, 진짜 안 해.
와, 야, 근데 이 방 들어오니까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윗배가 아픈데? 와, 진짜 오래됐다.
아, 위에서 들어.
여기 근데 뭐 하는 곳이야? 대나무 숲을 아예 밀어버리고 만든 것 같긴 한데. 여기는 그냥 창고 같은 곳이었나 보다.
방 같지 않았어요, 방?
창고 겸 방? 아니, 여기가 기독교 관련된, 기독교 관련 그건데,
근데 형 되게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
뭐?
기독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섞여서, 형 원래 기독교구는 그 절이랑 연관이 없지 않아요?
없지, 보통 기독교는 그쪽만 하니까.
왜 섞여 있는 거 같지?
그러니까 나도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긴 했어.
그는 누구입니까?
무당 진또입니다. 할 말 있으면 하시면 돼.
야, 근데 술을 좋아했나 보다, 이 집은. 술들이
와, 그러네.
엄청 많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 방이 이상하다. 좀 이상하다.
이 방이요? 와, 근데 그 말을 들어서 그런가 왜 이 방에 딱 들어가는데 소름이 쫙 끼치냐?
야, 우와, 이거 뭐야? 소름 돋아. 잠깐만. 너 그래. 와.
아, 잠깐만. 진짜 소름 돋는다.
우와, 야, 닭살 엄청 좋아. 이거, 아니, 그 뭐야? 이거 백두산 천지.
와, 잠깐만. 진짜.
아, 여기 뭐야? 뭐 하던 곳이에요, 여기?
저 지금 진짜 온몸에 닭살 돋아요. 진짜 이거 오바가 아니고.
그리고 여기는 뭘 계속 태워, 향초랑 양초 같은 걸 태웠는데, 잠깐만.
다 섞었네. 어? 어.
이거, 낚시 그거잖아. 놀래라.
여기서 뭔가를 했나? 다 태웠는데 뭔가를?
다 태웠어 지금. 뭐 약간 지금
양초부터 해서 그리고 여기는 십자가.
형 여기만 곰팡이가 있는 거 알아요? 지금?
여기가 뭔가 붙였었나 봐.
그녀는 누구입니까?
나도 궁금해. 여기 뭐야?
형은 어때요 여기? 이 방 들어갔을 때?
나? 나는 여기 완전 지렸지, 처음에.
아, 지렸어요?
어. 근데 사연도 알고 왔거든, 나는 그때.
아, 사연이 또 엄청 많다 보네.
어.
그러니까 지금 궁금한데 좀 보고.
네, 아직은 <laughs> 형주이다.
그러니까 돌아다니기는 해. 그래도 돌아다니는 거랑 기운이 엄청 좋아. 테이프인데? 뭐야?
아, 나 저거 계속 깜짝 놀란다.
나는 당신을 듣습니다.
제 말이 들리면 소리 한 번만 내주세요.
있다. 이거는 대학교 뭐.
어? 형, 여기 봐봐.
응?
다락방.
와, 근데 진짜 나 계속 다리가 왜 이렇게 무겁냐, 여기는?
뭐 있어? 유모차도 있고.
아, 잠깐만, 올라가기 빡센데?
아, 역하지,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썩었네요. 카메라 좀 올라가기 힘들어. 오!
조심, 조심. 잠깐만요. 들어요?
응. 됐니?
오케이.
근데 곳곳에 술이 장난 아니야.
아, 근데 뒷골 깨질 것 같아, 진짜.
와, 토할 것 같아. 여기 왜 이렇게 썩었냐, 나.
조심, 조심.
아, 애기들 용품도 있긴 한데.
이게 근데 병풍이 원래 교회 있는 집에서도 이렇게 병풍을 쓰나?
근데 쓰는 경우도 있죠.
어.
근데 이 병풍을 그것보다는 약간 제 작품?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상한 게,
오! 오, 뭐지? 나 자꾸, 형! 저기 계단! 아까 걔 똑같이 서 있었어, 또.
야, 너 부르나 보다.
나? 나 왜?
올라오라고?
너 기다리나 보다.
아니야.
무당 안녕했잖아. 이제 여우 안녕할 차례라서.
아니야.
아니, 근데 난 좀 약간 되게 이상한 게 여기 초나, 이거는
아, 뭐지, 씨.
그러니까.
목이 피었다 치자고. 근데 원래 그게 있거든? 천주교인가?
소리.
이렇게까지 초는 잘 안 키거든?
그니까, 이거 뭐 거의.
근데 이거는 빨간 양초를 되게 많이 해놨어.
아니, 무슨 제단 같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혹시 2층에 여자가 있습니까? 혹시 여기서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오케이, 51분, 아, 51초. 안녕하세요.
그 뭐지? 형 이제 좀 얘기 좀 들어보자 잠깐. 민돌 형한테 여기서 형 근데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자. 아, 나 여기 서 있기 싫은데.
여기 사람 죽었어요? 죽었어.
아,
아, 나 지금 소름 돋은 게 뭐냐면 아까 피비린내랑 피비린내랑
잠깐, 좀 가까이 와요. 네. 네.
내가 왜 사람 죽었냐고 생각했냐면 누군가 묶여서 지금 여기 떠돌고 있어. 그거가 그 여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여자의 외쪽으로 아우성 소리가 들려. 근데 이게 비명이긴 비명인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원래 귀신들은 그 얘기를 잘 안 하거든.
그 비명 같은 거? 응.
사람 살려라는 말을 안 해.
사람 살려?
여기서 뭔 일이 있었어요?
사람 살려?
왜 어떻게 뭔 일이 있던 곳이야 여기?
내가 아는 거는 일단 여기서 살인 사건이 일어났다고 알고 있거든.
살인?
음.
아 그래 그니까 사람 살려지.
잠깐만. 아, 맞네. 죽기 전에 할 말이 뭔데? 사람 살려지.
그러니까 사람 살려지.
살려줘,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그리고 피비린내가 났다라는 건 뭐냐면 보통 사람이 죽으면요.
살려. 응. 응.
그냥 여기서 아파서 죽거나 뭐 하면 피비린내가 아니라 이제 약간 사람 썩은 내나 그런 냄새가 있거든요. 시체 썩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 저기서 형이 사진 들 때 피비린내가 한번 진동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통계적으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기운은 돌아. 그러니까 여기 집에 흔적은 있어요. 이 뜻이 뭐냐면 여기 있는 귀신이 이 집에 살았다라는 거야.
여기서 죽었고,
여기서 오래 좀 머물렀거나 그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흔적들이 지금 여기 군데군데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귀신의 흔적이 아니라 살아 생전에 귀신의 흔적들이 지금 있고, 그 중요한 건 녹음기 듣기 전에 제가 여기 입구에 이렇게 서서 집중하고 있었거든. 어떤 목소리들이 들리나?
응.
근데 아우성 소리에 사람 살려라는 얘기가 들려.
아, 씨.
그러면 맞아 떨어지네. 맞네. 어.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이 그 빚 때문에
화장실.
부모님을 이제 죽였다고 하더라고.
아,
여기 집이. 그게 뭐 도박빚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 근데 한 명 맞아요?
음.
죽은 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발이 엄청 아프거든요. 왼쪽 발.
그 다리가 근데 아까 저기서 걸어오면서 무겁다 했잖아.
아니, 갑자기 무겁다고 그랬고, 형은
그러니까 발목을 잡듯이 이게 뭐냐면은
여기 못 나가게끔 하려는 거야, 여기서?
그치 그런 것도 있고 귀신들의 절규지 도와달라. 형 지금 혹시 귀 빨개지니 왼쪽 귀?
엄청 빨개요.
그치?
네, 엄청 빨개.
여기 지금 기운 엄청 탄다. 나 원래 기운 탈 때 귀 빨개지거든.
나는 왜 빨개지는 거야?
너는 빨가니까 원래.
아,
왜? 와, 나 근데 진짜 이거 지게 엄청 세게 들어가네.
아, 비춰줘. 아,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꼽혔나?
네.
응, 오케이, 오케이.
소리 나면 꼽힌 거예요.
네 번째?
네, 네 번째 칸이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세팅 완료. 자.
그래서
가시죠. 열.
불 켜고 자, 정리 좀 해보자. 카메라
오, 씨!
반응.
너
소리 난다.
뭔가 지금 우리를 계속 불러.
절로 불러, 지금. 네, 불러.
꼬마야, 여기서 죽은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아? 알면은 초코파이 한번 만져줄래? 또는 너의 이름을 얘기해주지 않을래?
어?
초코파이 맞다.
초코파이 맞네.
알고 있다는 것.
알렉스.
이름
그 형 천주교에서도 그 세례 받으면 이름 나와요?
나오지.
근데 이런 이름은 없겠지? 끼워 맞추기다 너무 이건.
일단 뭐 에너지로 나온 단어들이니까. 너의 이름이 알렉스니? 어? 알렉스가 너 찍고 와.
형 이거 들고 있어줘. 제가 이거 카메라 저기다 보여주고 올게요. 카메라 저 앞에 세팅할게요. 와, 장난 아니네 여기. 아, 조명 편. 형 그거 알아요?
뭐?
지금 저 앞에 서 있어요.
지금 서 있다.
네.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저 혹시 여기서 돌아가신 분입니까? 그럼 초코파이 한 번만, 그 앞에 있는 거 한 번만 만져주세요.
바쁘다.
바쁘대.
바쁘다고? 아이씨.
바쁘대잖아. 이 집이랑 관련돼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귀신이니?
어?
뭐라고 물어봐야 돼? 여기랑 관련돼 있고 여기 관련돼 있는 애라고? 엄청 반응한데?
미쳤는데?
여기 관련돼 있다고?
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근데 지금 왜?
오! 형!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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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형, 여기서 봐봐, 여기.
뭐야, 저 뭐야, 야, 저 머리 뭐야, 머리 뭐야?
지금 봐봐! 봐봐! 아니, 진짜 움직인다니까, 머리? 저 문틈 사이 여기.
저 뭐야? 문틈 사이로 얼굴,
봤어, 방금? 민돌이 형 일로 와봐봐요.
와, 야, 문틈 사이로 쳐다보고 있었어.
지금 이 문틈이 살짝 열려있어요. 원래 열렸거든? 지금 닫혔어. 근데 저 사이로다가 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야호가.
쓰레기.
쓰레기래요.
쓰레기래요.
네.
야, 이 쓰레기야. 쓰레기 아니야? <laughs> 들어.
너 왜 그래, 우리 형한테? 너 민돌이 형한테 일단 여기랑 관련돼 있나 봐요, 여기랑.
뭐지, 이거?
올라가. 우와.
아, 장난 아니야.
냄새 장난 아니다, 여기.
수암은 저거 고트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여기 열어봐.
화장실인가?
모르겠어. 이거 계단 밑에 방일걸?
네, 한번 적어줘.
공간일걸, 여기가?
지하인가? 설마?
오!
어, 뭐야?
발소리. 아씨.
잠깐만, 잠깐만. 아니, 형.
어.
내가 이거 열었는데 열자마자 제일 먼저 본 거 뭔지 알아요?
어.
저기 지금 변기 깨진 거 보여요?
어.
저기 남자 소변기 옆에
어.
뭐야?
안 되겠다.
여잔지 남잔지 모를 애가 쭈그려 앉아 있었어, 저기.
나이는 어때?
나이 한 20살 초중반?
초중반 20살?
갇혔나? 갇혔었나?
근데 여기 들어가 봐요.
어.
가뒀던 것 같아.
형이 좁아갖고. 어.
갇힌 게 맞나 본데?
아이씨.
근데 이게 지금 꼬마이가 만진 것도 있겠지만 기계가 에너지를 올리는 것도 있어서.
이거 형 여기에 서려 있는 기운 자체가 너무 센데? 지금 시간 저녁으로 가면 갈수록 더 세져요, 이거.
근데 이 꼬마는 뭘까?
형, 올라가 보세요, 저.
자, 김도령. 예.
네, 형 가보세요. 이거 여기 그냥 놓고 가죠.
근데 여기 계단에 초가 이렇게 있었는데.
계단에 초가 있었다고요?
누가 장난친 거예요? 아니면은 진짜 원래 있던 초?
아, 여기 있네. 원래 밑에 저기서 초가 있었거든.
네.
우리 초 있고.
어.
어.
조심.
우와.
뭐야 또. 와, 씨.
이 방이네. 와, 야. 눌려.
와, 장난 아니다. 아, 잠깐만.
저 한번 뭐야? 우와, 토할 것 같아.
아, 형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 토할 것 같아. 이 방이야. 저기 지금 문 앞에 있고. 우와.
조심해.
형,
응?
여기 사요. 아, 부모님만 죽은 거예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나 이 꼬마애도 여기서
예, 아닌 것 같아요.
아, 더 죽었다?
예, 하나가 아니에요.
꼬마애도 하고.
장비는 완전 난리네, 밑에.
사악한,
조심해. 뭐야.
아, 머리 진동.
와, 진짜 나.
와, 근데 피비린내 되게 역이야 지금. 아,
지루한,
침대가 근데 왜 매트리스를 펼쳐놨을까?
어.
이거. 아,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일가족이 죽은 것 같은데?
솔직히 일가족이 아니어도 더 죽었을 거예요. 아마 한 명이 아니야. 어. 근데 형 느낌이 형이 봐서 알겠지만 한 가족 느낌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가족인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침대가 겹친 게 아니라 이 원래 넓게 돼 있는 거야.
네, 넓게. 장비 미쳤다.
꼬마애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외과 의사,
여기서 좀 근데 나이 좀 있는 사람 같거든? 남자.
어, 조심해요.
나이 좀 있는 할아버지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약간 할아버지 되기가 5, 6, 60대. 아, 와, 나 머리 끝까지 다 쓴다. 5, 60대.
아, 나는 진짜 숨이 안 쉬어지네. 그냥 여기 자체가 진짜 뭐 중력이 누르는 것처럼. 와, 쟤는
와, 이 진짜 UV 안 갖고 왔지? 이건 이제 어차피 시원이 형한테 맡기고.
여기는 답사 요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곧박 한번 해봐, 여우야.
어, 음.
진짜.
안녕하세요. 형, 질문 한번 던져봐요.
너가 던져봐. 여기 왜 이러고 있냐 물어봐.
아, 형.
응.
나는 길을 잃었다.
잠깐만. 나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이 있어.
뭔데?
형, 목은 안 아파요?
목?
네.
목은 아직 괜찮아. 왜?
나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응.
여기 목젖 여기 양 옆에 여기 진짜 누가 세게 노린 것처럼 엄청 아프거든요, 여기.
응. 아, 목 졸라서 죽여.
목을 졸라서.
응, 목을 졸라서 죽였다.
혹시나 여기가 왜 아파 갑자기?
어. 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지.
여기서 감응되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응.
아, 일단 그래, 여기 일단 내려가 보자.
야, 머리 어릴 것 같다. 나 내려갈 때 조심, 이거 부서지겠네.
조심.
형 주고 형 장비 쓰고.
응. 근데 여기랑 관련이 있다고? 꼬마 이거?
아.
나 진짜 솔루션 없이 지기만 받고 있잖아.
응.
기 엄청 심해 지금 온몸이.
형, 만약에 여기 솔루션 한다 해도 쉽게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일단 어떤 사연인지는 시원 형이 한번 더 우리가 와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 꼬마도 관련이 돼 있는 것 같긴 해.
응. 계속 모습 보이는 게.
그리고 아까 아우성의 목소리 있잖아.
네.
왠지 위에 있던 그 남자인 것 같아.
아, 저기 옷장 같은데 아까 저 한데.
어. 그리고 베란다 쪽에 여자 형체는 봤는데 꼬마가 아니야.
응. 성인이야.
그러니까 부부 그거 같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
아. 형 먼저 너무 나 비춰.